안녕하세요, 준이에요. 오늘은 제가 세컨 비자를 따기 위해서 일했던 공장에 대해서 오늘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 어떻게 잡은 구했는지, 거기 시급은 얼마인지, 공장 환경은 어떻고 집은 어떤지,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지원했냐고 대부분 물으시는데 저도 처음에는 되게 공장을 지원하기가 되게 막막했어요. 공장이란 게 대부분 시티 중심에 있는 게 아니라 외곽에 있다 보니까 어떻게 개인적으로 컨택하기가 차가 있지 않는 이상 되게 힘들더라고요. 다행히 제가 같이 쉐어하던 한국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근데 거기에서 그때 제가 알았던 게 이제 모펫이었는데, 모펫 오픈 채팅방은 어떻게 운영되냐면은 200명이 최대 인원으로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들어간 다음에 빈 자리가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 들어간 다음에 선착순으로 매니저가 몇 월 며칠 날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뽑는다, 들어올 사람 이렇게 하면은 저요 하면은 <laughs> 제일 빠르신 분 누구누구 들어오세요 하면은 바로 된 거예요. 엄청 간단해요. 그래서 원래는 그게 진짜 경쟁이 치열해서 또 모펫이 되게 세컨 잘 주고 돈 잘 버는 걸로 유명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엄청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처음에 그 오픈 채팅방 들어갔는데 매니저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딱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저요 딱 치려는 순간에 이미 한 10명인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10명이서 저요 저요 한 거예요. 그냥 올리자마자 1초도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건 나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른 공장 알아봐야겠다 하고 그냥 방은 안 나가고 그냥 그냥 거기 들어가 있었는데, 레스토랑 일이 빨리 끝난 날이 있었는데 한 3, 4시간만 일하고 끝나가지고 아, 뭐 오늘 돈 적게 벌었네 하고 집에 와서 그냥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 보고 있었는데 딱 매니저가 남자 2명 여자 2명 딱 구해요 라고 딱 올린 거예요. 그래서 알람 뜨자마자 읽지도 않고 그냥 바로 저요 해가지고 첫 번째로 제가 말해가지고 됐어요. 되게 좀 됐는데도 뭔가 좀 이게 맞나 싶은 거예요, 그냥. <laughs> 예, 아무튼 그렇게 돼서 됐더라고요, 어떻게. 모펫에는 양파랑 당근을 하거든요. 당근에 일하던 사람들이 양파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작년에 일했던 사람들이 이제 연락해서 다시 또 들어가거나, 그리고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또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게 안 되면은 이제 오픈 채팅방으로 사람들을 모집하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존에 있는 사람들을 위주로 뽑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의 친구들 뽑고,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서 새로운 사람들 뽑고, 네, 보통 이렇게 지원하고 뽑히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했냐면은 제가 11월 5일부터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때가 이제 시즌 거의 시작할 때쯤이었는데 제일 많이 일했을 때가 71시간 일했어요. 제일 적게 일했을 때는 28시간 일했고요. 71시간 일했을 때는 얼마 받았냐?
1681불 받았더라고요. 이게 세금 떼기 전에. 네. 뭐 세금 떼고 나면 한 1300불 정도 되는 것 같고, 가장 적게 일했을 때는 28시간 그래서 676불, 세전 676불 받았어요. 시즌은 어떻게 되냐면 양파는 11월 그 언저리부터 해가지고 이제 2월 말 정도까지 네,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제가 시즌 끝날 때까지 거의 하고 여기가 다시 시티로 나왔어요. 공장 환경은 어땠는지, 공장은 더워요. 그리고 양파라 그런지 먼지도 많고 항상 마스크 쓰고 일했거든요. 양파가 실온에 보관해야 된다 보니까 공장 안에 보통 공장은 시원할 거란 생각이 있었는데 저도 거기에는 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좀 공장 환경은 되게 좀 더웠어요. 그래서 땀도 많이 흘렸고 살도 또 빠졌고 살도 또 타버렸고요. 거의 최대 한 40도까지 한번 올라간 적도 있어가지고 보통 저는 1.5리터 물 그냥 공장 하루 일할 때 한 2개는 기본으로 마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공장에서 일하면 어디 사는지 물어보시는데 저는 처음에 farmhouse라는 곳을 살았어요. 보시다시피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차가 있는 사람한테 좀 부탁해가지고 장을 일주일치를 한꺼번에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 뭐 되게 일주일 동안 고생하니까. 그래서 한 달, 3주 정도 거기 살았거든요. 아, 여기는 좀 살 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전에 이사하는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 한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거기는 진짜 제가 호주 와서 살았던 곳 중에서 제일 좋았던 곳이에요. 대리석 바닥에다가 신발 벗고 다니고 에어컨 빵빵하고 깨끗하고 거기서 공장 끝날 때까지 계속 거기서 살았어요. 많이 받는 질문인데 또 하나가 마지막으로 영어 잘해야지 거기 들어갈 수 있나요? 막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최종 주인은 호주 사람인데 매니저들이 싹 다 한국분이에요. 몇 명 빼고 워커들도 대부분 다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이라서 솔직히 영어는 그냥 그렇게 솔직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영어는 제가 느꼈는데 거기에 있는 워커들이랑 외국인 워커들이랑 이야기할 거 아니라면은 영어 쓸 일 진짜 거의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시급이 얼마인지 여쭤보시는데 시급이 얼마나 되냐면은 시급이 23.7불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저희 공장 또 좋은 점이 인센티브 제도라고 하루에 일해야 되는 양이 있는데 그 양보다 이제 더 많이 하면은 인센티브가 많이 붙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많이 붙어본 적은 없는데 최대 한 6불인가 받아가지고 시급이 거의 한 30불 정도 된 정도까지 있거든요. 30불이면은 한국 돈으로 하면 24,000원, 시급이 24,000원이면 괜찮죠. 근데 뭐 그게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하려면은 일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거의 그냥 거의 뛰어다니고 맨날 그래야 되는 거죠. 공장 생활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이 있다면은 농공장에서는 차 있는 사람이 권력이고 힘이더라고요. 이 정도 하면은 전체적으로 크게 궁금하신 거는 그래도 해결되지 않았나 싶어요. 또 뭐 자세한 거 궁금한 거 있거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그냥 제가 아는 한에서 알려드릴게요. 안녕.